144편입니다. 시편 144편, 시편 143편, 144편 1절부터 4절까지, 144편 1절부터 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44편 1절부터 4절까지 한 절씩. 나의 힘이 되신 주를 찬송할지어다. 그분께서 내 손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며 내 손가락을 가리켜 싸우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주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나이까? 혹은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들 중히 여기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아멘. 우리가 찬송한다는 것은 찬송의 뜻이 칭찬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교회 나오면은 항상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찬송을 하잖아요. 찬송한다는 그 의미가 바로 하나님을 칭찬한다, 기뻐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스타들도 보면은 노래를 잘하거나 연극을 잘하면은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쳐주잖아요. 그 사람이 너무 잘해서 나에게 기쁨을 주니까 그 사람을 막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 찬송해 주는 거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그런 의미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참 구원을 주시고 참 기쁨을 주시고 참 소망을 주시고 우리를 기쁘게 해주시고 늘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찬송하고 그분을 높여드리고 그분을 칭찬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면 애들도 칭찬하잖아요. 그렇듯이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의 시인데 다윗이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된 주를 찬송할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찬송 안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역사, 하나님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복을 생각하면 하나님을 찬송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늘 만일이 있어도 그 입 다 가지고 하나님을 다 찬송해도 부족하죠. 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순간마다 분초마다 침상기 동안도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 그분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고 칭찬하지 않을 수 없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죠. 그분께서는 첫째 우리에게 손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며 내 손가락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는도다. 다윗은 군인이잖아요. 군인. 왕이지만 평생 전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요, 다윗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대장이시잖아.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앞서 나가셔서 싸워주시는 거예요. 원수마귀가 우리가 천성길을 가지 못하도록 얼마나 많이 훼방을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대장이시라 앞서가셔서 여호수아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장서서 대장이 돼서 가나안 땅에 그 수많은 족속들을 다 쳐서 물리치고 멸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장이시라 우리 앞서가셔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오늘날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니까. 여러분들 그걸 느끼고 사십니까? 예? 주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살아야 돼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주님의 친히 우리 손을 가르쳐서 싸우게 하셔서 모든 원수를 물리치고 이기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2절에 보면 그분은 나의 선함이시요. 선함. 사람한테 선한 게 있습니까? 사람에게는 선한 게 모래알 만큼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가 있냐. 인간이 저럴 수가 없어. 인간이. 인간처럼 잔인한 게 없고 인간처럼 매정한 게 없고 요즘 시대에 또 얼마나 더 많이 그럽니까? 자식이 부모를 죽이질 않나, 아기를 낳아놓고 버리지를 않나, 형제가 형제를 죽이고, 지금 인간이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을 인간에게 배신을 많이 당하잖아요. 어떻게 저런 사람 저럴 수가 있나. 옛날에는 좋다고 그냥 그렇게 알랑방구를 끼던 사람이 자기한테 유익이 안 되면 원수보다 못한 사람으로 돌변하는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수두룩하죠, 수두룩해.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인간이 어떻게 저럴 수 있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요, 그 안에 주님이 없으면은요, 인간이 다 그렇게 됩니다. 왜냐면 죄인이 그 안에 뭐만 있겠어요? 죄인이 악밖에 없어, 악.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 안에 악만 가득하니까 만물보다 부패한 게 사람의 마음이라 나오는 게 다 악이야, 나오는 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선함이시라. 그분께서는 선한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 안에서 선함이 나가는 거야, 착함이.
예수 그리스도가 안 계시면 뭐만 나가요? 욕심만 가득해, 욕심만. 그래가지고 하나 가지면은 두 개 더 가지려고 그러고 세 개 더 가지려고 그러고 집에다 맨날 싸놔. 쓰지도 않으면서. 그 쓰지도 않으면서 매일 싸놓고 아까워서 또 버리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이게 집이 사람 사는 집인지 무슨 창고인지 나중에는 사람 살 때는 이만큼밖에 안 되고 짐이 집을 다 점령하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가 선함이시라. 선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없으면은 우리 안에서는 악만 나와요. 악만. 그래서 사람한테 상처만 주고 배신하고, 그 세상 사람들 다 그런 거예요. 아까도 그 자매, 어떤 자매님은 그냥 너무 남편 때문에 아주 너무 속상하다고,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 그냥 이혼하고 싶다고. 남편도 가까운 가족도 다 그러잖아요. 악하니까. 그래, 그 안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선하신 그리스도가 없으면 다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죠. 그래서 다윗이 왜 이런 고백을 하겠습니까? 자기 스스로는 자기 안에서는 선함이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선함이 되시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선함이 되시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1, 2년도 아니고, 다윗이 소년 때 골리앗을 죽였잖아요. 소년이면 10대 아니면 10대, 30세에 왕이 됐어요. 그럼 10년이 넘게 사울이 이스라엘 첫째 왕인데 다윗이 2대 왕이고, 다윗을 10년 넘게 죽이려고 쫓아다니는데도 여러분, 다윗이 선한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시니까 상대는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다윗은 안 죽이잖아요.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어도 선하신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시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 죄인 악인을 살려주잖아. 그 예수, 선하신 예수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었지 자기 힘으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다윗은 그분이 그리스도가 나의 선함이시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나의 요새시요. 요새가 뭡니까? 요새. 적군이 아무리 쳐들어도 나를 죽일 수 없는 그 안전지대가 요새잖아요. 원수마귀가 뭐 엉망 뭐 수천이 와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분이 지켜주신다니까요. 그분이. 우리가 힘이 있어서 지켜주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요새시기 때문에 어떤 원수마귀가 달려들어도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또 나의 높은 망대시라. 망대가 뭐냐면은 높이 이렇게 성을 쌓아놓고서 파수꾼이 거기서 이렇게 보는 거야. 적군이 오나 안 오나. 응? 높은 이렇게 높이 세워놓고 남산 타워처럼 높이 세워놓고 멀리 볼 수 있잖아요. 높이 올라가면. 그리스도가 우리의 망대라. 우리는 내일 일을 몰라. 내일인 일은 뭐 고사하고 그래서 한 치 앞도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옛말에. 그러니까 사람이 죽는 거예요. 순간에. 한 치 앞도 한 시간 앞도 우리는 모른다니까. 그냥 모르니까 죽음의 구덩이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가 우리의 망대시라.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지만 주님은 우리의 망대시라. 우리를 늘 우리 발을 지켜주셔서 우리를 안전한 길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윗이 죽음의 그 고비를 얼마나 많이 넘겼어요. 사울이 쫓아다니는 것도 비롯해서 수많은 전쟁에서 죽음의 고비를 매 순간순간마다 죽음의 고비를 맞이했거든. 근데 그럴 때마다 그리스도가 요새시기 때문에 다윗을 지켜주시고 망대시기 때문에 다윗을 지켜주셔서 그가 구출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체험을 하지 않으면 이런 고백이 안 나와요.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우리가 뭐 네가 개맛을 알아? 누가 그러듯이 맛을 봐야 뭐 어떤 분인지 간증을 하고 사람한테 소개를 하지. 모르는데 어떻게 소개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만난 사람들이 전도도 하고 만난 사람들이 만나니까 너무 좋거든. 그러니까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랑하고. 나의 구출자시다. 구출자. 구출이라는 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건져준 걸 구출이라고 해요. 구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출해 주셨다니까. 죄에서 구출해 줄지 사망에서 구출해 줄지 순간순간 우리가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얼마나 먹구름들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고 우리를 구렁텅이에 집어넣습니까? 배신감에는 분노에, 아까도 그 자매님도 분노에 막 꽉 차가지고 배신감에 분노에 좌절에 질병에 가난에 늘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상처에 빠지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연약한 우리 죄악에 빠지고 절망에 빠지고 가난에 빠지고 질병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우리를 늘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구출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바다 위를 걸어가다가 그 바다에 그냥 파도 치는 걸 보고 두려워서 빠져가니까 우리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서 건져주시잖아요. 구출을, 구출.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서 구출해주지 않으셨으면 베드로가 어떻게 되겠어요? 물에 빠져 죽는 거지 뭐. 그 바닷가 한가운데서 자기가 어떻게 빠져 살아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넘어질 때도 구출해줘요. 넘어질 때도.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굽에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기근이 왔을 때도 그 누이를, 사라를 누이라고 해가지고 빼앗겼잖아요. 그때 자기 방법으로 아브라함이 구출받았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아브라함을 그 애굽에서 건져주시잖아요. 다시 가나안 땅으로. 그래서 내가 그분을 신뢰함으로 그분께서 내 백성을 내 밑에서 복종하게 하시는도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면 우리 하나님은 종노릇 했던 우리를 높은 존귀한 자로 만드셔서 하나님이 아래에서 섬기는 자가 아니라 다윗도 많이 섬겼죠. 많은 연단을 받고 그런 모든 또 환난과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잘 이기고 인내하니까 하나님이 백성들을 많은 사람을 그 밑에 복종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도록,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도록 존귀한 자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어디 가든지 그래서 대접받고 존경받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MT 갔다가 나를 이제 데려다 준 남자 목사님이 저하고 안 지가 오래됐죠. 이제 내 옆에 앉은 여자 목사님한테 이제 제 얘기를 하면서 처음으로 저도 이제 그런 얘기 소리를 들었죠. 뭐 저를 좋아한다고 하면서 신 목사님을 존경한대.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아유 또 뭘 또 존경까지 <laughs> 듣기 좋으라고 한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참 부족한 게 많은데 그래도 또 그렇게 또 좋아해주는 사람이 된 게 얼마나 감사한지. 아이고 저 사람 가까이 오는 거 아주 꼴보기 싫어. 이런 사람 되는 것보다 <laughs> 또 사람들이 가까이 있고 싶어하고 기쁨을 주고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됐다는 게 감사한 거죠. 그래서 무슨 한마디 딱 하면 그냥 예, 사람들이 딱 무슨 말을 하면 딱 듣고 그 말을 신뢰하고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3절에 보면 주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나이까. 사람이 뭐겠어요 진짜. 우리가 뭡니까? 벌레만도 못해요 사실은. 벌레나 짐승은 죄는 안 짓지. 벌레나 짐승들은 죄를 안 지어. 인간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인간만. 그런데 그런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나이까. 하나님이 참 우리를 자신의 형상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만드셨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죄악으로 가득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알아주신다는 거예요. 알아주셔. 알아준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시는 거예요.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슬프고 절망에 빠져있을 때 사람이 나를 어떻게 건져주겠어요? 사람은 나를 내 마음을 모른다니까. 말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알아줄 수가 없어요, 사람은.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알아주신다는 거예요. 알아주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위로를 받고 그분을 찬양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도 하나님이 가끔 보면 이렇게 낙심이 되고 속이 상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럼 하나님은 또 얼마나 또 위로를 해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 마음을 알아주셔서 건져주시고 기쁨을 주시더라고요. 그 은혜가 또 너무 감사한 거죠. 혹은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중히 여기시나이까. 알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또 중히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아무 볼품도 없고 쓸모도 없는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우리를 귀하게 여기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근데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니까. 4절에 사람은 헛된 것과 같다. 헛된 것. 그리고 그의 날들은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으니이다. 오히려 저 산들은 몇천 년 동안 있어요. 그렇죠? 응? 저 하나님이 지은 산들과 바위와 바다와 응? 나무도 오래 사는 거는 거북이도 막 100년 넘게 산대잖아. 오히려 그런 것들은 수천 년을 삽니다. 근데 인간은 날들이 헛되고 그림자 같다는 그림자. 그림자는 뭐예요? 실체가 아니에요. 실체가. 그림자는 실체가 아니라니까.
그럼 뭘 의미하냐면 실체는 영이라는 거야. 영. 이 육체는 그림자 같다는 거지. 그냥 잠시 있다 사라질 뿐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실체는 영이야, 영. 우리 안에 영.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을 창조할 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잖아. 그게 하나님의 영, 숨을 불어넣으신 거거든. 그게 실체고 흙이잖아, 흙. 우리 몸은. 흙은 그냥 부서지면 끝이요. 먼지요, 먼지. 바람 날리면 그냥 휙 바람 불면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게 먼지, 흙이라니까. 그래서 헛되고 그림자 같다는 거예요, 날들이. 근데 사람들은 그게 그냥 목숨을 걸고 거기에 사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그 사람이 그냥 뭔지 그거를 못 내려놓고 돈이 뭔지 그걸 못 내려놓고 그거 붙잡고 거기에 매어가지고 하나님을 좀 기쁘시게 해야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데 그 사람한테 매어가지고 그 어떻게 될까봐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한테 뭐 도움 좀 받을까 하고 다 니나 내나 헛되고 그림자 니나 내나. <laughs> 그래서 우리가 참 헛되고 그림자 같은 이 보이는 거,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않고 이 헛되고 헛된 눈에 보이는 것들 본질이 아닌 그림자 같고 헛된 것들. 그래서 사람도요 다 헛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그 자매한테도 남편 의지할 것도 없고 자식 바라볼 것도 없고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지. 다 헛되고 헛된 거라고. 그래서 내려놔야지요. 또 그게 쉬운 건 아니죠. 내려놓는다는 게. 근데 우리는 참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사니까 사람을 뭐 의지할 것도 없고 그런 걸 아니까 실망할 것도 없는 거예요. <laughs> 그 사람을 너무 의지하고 너무 막 그 사람을 바라보니까 실망도 하는 거지. 그쵸? 돈을 너무 사랑하고 돈을 막 쥐고 있으려고 하니까 돈이 없으면 낙심이 되는 거지. 그 의지하지 않고 바라보지 않으면 낙심 될 것도 없어. 뭐 없으면 없나 보다 하고, 인간이 원래 저러지 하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낙심될 것도 없고 속 썩을 것도 없죠. 그걸 본질을 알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그래서 니들이 그 인간의 속성과 너희들의 인생의 삶, 그 헛된 거, 그림자 같은 것을 알으라는 거예요. 알아. 모르니까 거기에 속아 넘어가고 그게 속상해가지고 산에 죽네 해가지고 자살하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그래서 시편에 보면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은 구출하신다. 하나님은 자기를 신뢰하고 사랑하는 자를 구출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출하시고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셔서 그 속 속이는 남편도 하나님의 손을 딱 대니까, 우리가 그런 간증 많이 들었잖아요. 맨날 술만 먹고 그냥 마누라 때리고, 그 어떻게 그 누가 고칠 수 있겠어 그런 거를. 하나 그냥 근데 하나님 의지하고 그냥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어느 날 그냥 확 꼬꾸라뜨려가지고 암이 걸리게 만들어서 그냥 회개하게 만들어서 마누라 가방 들고 다니게 만들잖아요. 옛날에 강병철과 삼태기 간증 들었었거든. 자기 부인하고 같이 왔더라고 간증하러. 바람 나가지고 그냥 술 좋아하고 그냥 그러다가 이제 병 들어가지고 그냥 하나님 앞에 꼬꾸라져가지고 그냥 간증하러 다니더라고 마누라랑 같이. 그러니까 사람이요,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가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알아주시고 또 우리를 사람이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시면 나를 중히 여기도록, 하나님이 나를 중히 여기게 만들고 사람들도 나를 중히 여기게 만들고 헛되고 헛된 이런 날들, 짧은 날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석처럼 새 예루살렘의 신부로 조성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또 삶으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구출을 늘 믿고 의지하고 그분을 바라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옵시고.